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휴일 잘 보내고 계시죠? 저도 집콕 하고서 이제 친구가 자전거 타고 또 양수리 가자 그랬는데 나 환자야 그러고서 안 갔어요. <laughs> 그러면서 집에서 쉬면서 어저께는 부동산 방송만 몇 개 올렸죠. 주식은 못 올리고. 근데 오늘은 이제 주식 관련돼서 제가 아침부터 좀 개발한 거 여러분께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자, 제가 웹마스터 출신입니다. 웹마스터 엘리엇 멤버십 전용 세계증시 검색 툴 개발. 껄껄껄. <laughs> 별거 아닌데 뭐 거창해 보이죠? 네. 많은 분들이 저 멤버십 가입해주고 계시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4,990원 그 커피 한 잔 후원하기. 그러니까 그거는 아무 혜택이 없어요. 그냥 순수하게 그냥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그분들이랑 또 저 네이버 카페에서 자료 다운받는 분들이랑 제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약간 등급을 올렸죠. 네이버 회원 전용이라 그래가지고 그분들에게는 뭔가 그래도 뭔가 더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맨날 자료 올리는 거를 알집으로 꺼서 올리죠. 그래갖고 자료실에서 다운받아서 제가 방송하는 자료 그대로 다운받아서 그래프 크게 확대해서 보고, 근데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 싶어서 제가 주식 방송하려고 맨날 보는 웹이 있거든요. 그거를 좀 가공을 해서 좀 심플하게 하고 부하가 안 걸리게 해서 이제 웹을 또 만들었어요. 그걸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일단 네이버 카페 가면요, 여기가 제 네이버 카페거든요. 여기 네이버가 자료실에 가면 이렇게 카페 갖고 제가 항상 매번 이렇게 방송하는 걸 이렇게 올려요. 계속 올립니다. 그 대신 그 자료 다운받는 거는 여기에 어딨냐, 여기에 보면은 멤버십 비번 게시판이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최근에는 거의 작년 11월 이후로 지금 5개월 동안 비밀번호를 안 바꿨어요. 그러니까 멤버십을 탈퇴를 해도 계속 다운받을 수가 있는 거지. 근데 그거를 이제 공지를 이제 했는데 6월 1일부터, 그러니까 아직 한 달 반 남았죠. 한 달 후부터는 이제 매번 비밀번호를 매달 바꿀 거니까 한 달 가입하고 탈퇴하신 분은 그 이후로는 이제 다운받아도 그 비번을 모르죠. 그리고 특별하게 또 제가 웹을 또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 지금은 아무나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6월 1일부터는 그 멤버십 그 2단계 네이버 등급 회원들께만 오픈되게 제가 만들었는데 잘 잠깐 소개를 드릴게요. 여기 딱 보시면 저 사이트에 딱 가서 네이버 카페 가서 왼쪽 아래 보면, 그리고 그 멤버십 등록 게시판에다가 필명을 써주셔야 돼요. 주소나 뭐 아이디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왜냐면 유튜브랑 네이버랑 연동이 돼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아이디 따로고 네이버 따로니까 네이버 여기 등록 <coughs> 게시판에다가 유튜브 누구입니다. 유튜브 필명을 써주셔야 돼요. 필명, 아이디, 이메일 주소 이런 걸로는 제가 검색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고 여기 멤버십 증권방이라고 제가 하나 커널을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테스트 삼아서 하나 올렸어요. 멤버십 해외 증시 1주월 차트 샘플 1 그래가지고 여기서 조만간 게시될 서비스 테스트 중으로 아래 그림을 클릭하시면 웹사이트로 연결됩니다. 지금은 아무나 볼 수 있어요. 이제 6월 1일부터는 멤버십 전용으로만 이제 뭐랄까 등급을 맞출 거예요. 이렇게 딱 올라가면 제가 샘플로 그림 하나를 캡처했어요. 요게 초기 화면이거든요. 이게 어저께 최근, 그러니까 어저께 아침에 미국 휴장했으니까 그냥 최종일 아침에 다운받은 그거거든요. 보시면은 다우 일봉 일주, 그러니까 일간 흐름, 이거 틱 차트예요, 틱 차트. 그다음에 이건 나스닥 틱 차트. 그다음에 이거는 다 빅차트닷컴에서 제가 그러니까 외국에 있는 사이트에서 그림 파일을 불러드리는 거예요. 다행히 빅차트는 실시간을 안 막아놨거든요. 제가 주로 보는 스탁차트닷컴은 실시간을 막아놨어. 그러니까 제가 또 우회적으로 제가 조금 노가다를 해서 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일단 이거는 <clears throat> 실시간으로 미국 시장 켜놓으면 여기에 30초마다 리프레시가 되거든요. 30초마다 가격 변하는 게 나와요. 너무 자주 하면 깜빡깜빡 해갖고 눈이 아프고 또 뭐 2분 3분 하면 너무 늦고 그래서 30초가 적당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밤 12시나 이때 딱 켜놓고 놔두면요, 지가 막 움직여요. 제가 이걸 30초마다 리프레시 해가지고 이거는 다우 S&P 나스닥의 장중 흐름 세 개를 합쳐놓은 거고요. 요거는 5일간의 나스닥 봉차트에다가 다우의 선차트 상대 강도를 보려는 거고, 밑에 MACD, 그리고 밑에 보조지표를 더 넣을 수가 있는데 그럼 너무 지저분해서 이렇게만 넣었습니다. 자, 요걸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면 사이트로 넘어갑니다. 자, 요 사이트예요. 사이트. 이렇게 사이트가 있죠. 왼쪽에 메뉴가 쭉 있어요. 나라 뭐 국기별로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intraday고요. Intraday 이거는 가만히 냅두면 지가 30초마다 깜빡깜빡 하면서 리프레시가 돼요. 여기 써있죠? 리프레시 30초 이렇게 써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 다음 차트 볼 때는 확대해서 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러면 컨트롤 플러스 누르면은 요 화면이 확대가 되고, 예를 들어서 이거죠. 이거 방금 리프레시 됐죠. 자, 보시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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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죠. 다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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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마이너스 누르면 작아지고, 그러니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숫자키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누르면 이게 커져요. 그 다음에 원상태로 가면 0을 누르면 돼요. 0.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0. 그러면 항상 초기 화면으로 여기에 컨트롤 0. 그 다음에 전체하기 보려면요, 밑에가 좀 잘리잖아요. 이걸 좀 더 크게 보려면 F11 있죠. 여기 function key F11. F11 누르면은 위에 있는 메뉴나 주소창이 없어지고 이렇게 지금 방금 리프레시 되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소가 나와요. 여기 주소 보면은 42, 딱 보시면, 아, 여기 이건 안 되구나. 4240 메인 네이버 점 html 있잖아요. 요 4240을 매달 한 번씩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주소가 한 달에 한 번씩 바뀌는 거니까 회원 아니신 분은 그 회원이었다가 탈퇴하신 분은 그 다음부터는 못 보는 거지. 요 숫자가 바뀌는 거니까. 요 숫자는 멤버십한테만 노출되니까. 방금 보시면은 또 깜빡거렸죠? 30초만 다 깜빡됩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에 보면 요게 바로 intraday거든요. Intraday 일중 차트. 그 다음에 여기 메이저는 제가 아침마다 방송하는, 그러니까 아침마다 미국 증시 방송할 때 하는 거예요. 딱 누르면 쭉 나와요. 자, 이거 F11을 누를게요. 조금 화면을 크게 보려고. 요렇게. 그러면 화면이 좀 크죠? 여기에 10개 차트가 나와요. 이렇게 쭉 내리면 10개 차트가 나와요. 10개 차트가 나오고, 예를 들어서 이거를 밤 12시에 켜잖아요. 그러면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거든요. 그런데 그 인터넷은 얘네가 막아놨어. <coughs> 즉, 이 파일이 PC에서 구동을 하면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땡겨 오는데, 이거를 웹 서버에다가 올려놓고서 여러분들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다 그래프가 깨져서 나와요. 걔네가 막아놓은 거야. 생각해보세요. 걔네 서버에 인터넷으로 수십만 명이 막 달려들어갖고 몇백 개씩 차트를 동시에 막 리프레시하고 보면은 걔네 서버 다운되니까 막아놨어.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아침에 이 차트들을 전부 제 PC에 다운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죠. 이렇게 컨트롤 S 누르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침에 다운받는 게 이 사이트를 다운받겠냐? 그러면은 요 그림 파일을 다 다운받아 주거든요. 이렇게 아침에 약간 다운받은 거예요. 이거 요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제 개인 서버에다가 올려놓으면 여러분들은 stockchart.com에 가서 땡겨서 보는 게 아니고 엘리엇 서버에서 그래프를 땡겨다 보기 때문에 아무리 부하가 걸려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저는 아침마다 노가다를 해야 되는 거죠. 시간 맞춰가지고. 그래서 차트도 많아요. 여기 예를 들어서 US 100, 필라델피아 3, 반도체 이런 거는 막 30종목 생각해보세요. 지수 하나당 1주 월이에요. 보세요. 일봉, 주봉, 월봉이에요. 여기 제목 있죠. 다우존스 Industrial Average. 그래서 30 company, Transportation 20 company, Utility 15 company, 합쳐서 65 company composite. 그 다음에 나스닥 3554개 이제 그 컴퍼니의 대표 지수죠. 그 다음에 S&P 500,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그 다음에 독일 닥스 지수, 그 다음에 코스피 지수, 그 다음에 다우존스 Global Index. 이렇게 10개를 항상 제가 아침마다 미국 시장 해갖고 방송하잖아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외부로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확대하려면 마우스 컨트롤 누른 다음에 마우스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이게 확대 축소가 돼요. 똑같이 아까처럼. 그 다음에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도 되고, 플러스를 눌러도 되고, 이렇게 하면 크게 보잖아요. 크게. 그쵸? 크게 보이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갖고 컨트롤 누르고 0 누르면 원위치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뭐 지수 설명할 건 아니고, 자, 이렇게 보시고요. 또 왼쪽 아래 보면요, 이게 메이저예요. 메이저 10개 맨날 아침마다 하는 거. Good morning 할까? 이걸 메이저를. 하여튼 그 다음에 아시아는 아시아에서 주요국 딱 클릭을 하면 또 나오죠? 여기 보세요. 엘리엇 Pick Asia Major Index 커피 후원 계좌는 항상 써놨어. 우리 와이프가 해놓으래 이거. 이래야지 이거 보다가도 생각나서 후원도 하신다고. 그 다음에 보세요. 코스피 일봉, 주봉, 월봉. 요 지표는 제가 이거 5일선으로 좀 바꾸려고. 요거 조금 지표는 바뀔 거예요. 일봉에서 지표는 바뀔 거예요. 니케이, 그 다음에 중국, 상하이, 항생, 대만, 호주, 뉴질랜드, 인도, 태국, 이거는 필리핀, 그 다음에 이스라엘 이렇게 있고요. 유럽을 또 클릭해 보면요. 유럽 또 클릭하면요. 유럽 Major Index 딱 나오네요. 그래서 닥스, 카크. 이상한 거는 왜 그 영국 FT100은 제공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 FT100은 무슨 저작권의 문제가 있는지 스탁닷컴에서 그거를 제공을 안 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유럽 3개국 중에 독일과 프랑스만 있어요. 그 다음에 유로 스탁스 50. 여기는 뭐 영국 종목 들어가 있겠지. 그 다음에 네덜란드, 스페인, 스위스, 포르투갈, 벨기에, 오스트리아, 이거는 스웨덴, 이거는 덴마크, 러시아, 터키. 자, 그 다음에 또 누르면 여기 뭐냐면요. 다우 세계 지수 있죠. Industrial Transportation Utility. 다우의 30종목 있잖아요. 딱 이렇게. 엘리엇 다우존스 Industrial Average 20조. 아이고, 잘못해놨네. 이거 30인데 숫자 잘못해놨어요. 이거 30이에요. 잘못해놨네. 잘못해놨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component라고 있어요. Component 이걸 누르면 위키피디아로 가가지고 이걸 또 내가 링크를 걸어놨잖아. 또 얼마 착해. 그래갖고 미국의 300년, 그러니까 100년 차트도 이렇게 딱 볼 수 있고 좋죠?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다우 존스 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1번부터 30번까지 보세요. 보잉, 암젠, 디즈니, 다우, 니케이, 나이키, 3M, 하니웰, 캐터필러 이런 식으로 30개가 쫙 있어요. 이렇게 쭉 있어요. 이렇게 ABC 순이에요. 이거는 ABC, 인텔, 버라이존까지. 그 다음에 Transportation 누르면 Transportation 20종목 맞아요. 그 다음에 다우존스 Transportation Average가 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알라스카 Airline 순서를 airline, 그 다음에 철도, Railway, 그 다음에 트럭 그런 식으로 해갖고 했어요. 보시면 알라스카 에어라인, 아메리칸 에어라인, 델타 에어라인 쭉 있으면서 쭉 나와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trucking 나오죠. 트럭. 여기 아까 railroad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Union Pacific Railroad 순서가 이렇게 trucking 쭉 있어갖고 20개 종목 쫙 여기까지. 에어비스, 아비스라고 읽어요. 에어비스라고 읽어. 어떻게 맞는 아비스인가 에비스인가 에이비스인가 <laughs> 어비스인가 몰라 나도. 이거는 rental and leasing service네요. 이거 리스 회사네요. 그쵸? 우리 그 자동차 리스 길거리도 있죠. 그 다음에 유틸리티 볼게요. 유틸리티는 15종목이에요. 15종목. 유틸리티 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Electric Utility IS, American Electric Power, 뭐 다 전기회사 뭐 그런 거네. 가스 전기 아마 그럴 거예요. Con Edison, Dominion Energy 이런 식으로 쭉 15개 지수가 쫙 종목이 쫙 있어요. 그 다음 나온 게 여기 뭐 이 모양도 에너지 버튼, 파워 버튼 딱 눌렀잖아. Transportation이니까 또 제가 트럭 같은 걸 딱 해놓고, 그 다음에 SOX는 당연히 필라델피아 반도체죠. 자, 요거는 실시간 아니에요. 왜냐면 그 필라 저기 스탁스타크에서 막아놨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다운받아 갖고 다시 한번 네이버 카페 아니 서버에다 올리고 그거를 네이버 카페에다 연결시켜 놓은 거예요. 그리고 얘가 한글이 깨지더라고. 얘가 한글이 깨져요. Analog Device 제가 이거를 한글로 다 이렇게 이거 어디서 긁어온 거예요. 여기도 보면 component 있잖아요. 가서 딱 보면은 여기 필라델피아 Semiconductor Sector 그래가지고 항목들이 쭉 있어요. 이렇게 Lam Research 이런 식으로 Analog Device, Applied Materials, Advanced Micro Device, Amkor, ASML 뭐 다 막 브로드컴 뭐 낯익죠? 이렇게 30개 종목 쭉 있어요. 이거 그래서 이거 다 종가 기준이에요. 실시간은 여러분들은 웹에서는 못 봐요. 이거 그러니까 웹에서 접근하면 걔네가 막아놨어. 그러니까 PC에서 접근할 수는 있어. 그러니까 제 이 폴더를 제가 누군가한테 이제 돈을 받고 RG로 가서 팔잖아요. 그러면 그분 PC에서 이거를 클릭하면 저랑 똑같이 실시간으로 새벽 1시든 새벽 2시든 얘네가 실시간일 때는요, 여기가 이 당일 봉은 노란색, 배경이 노란색으로 바뀌어가지고 눈에 확 띄거든요. 일주월봉 다 그래요. 그 다음에 장이 끝나면 색깔이 없어져. 노란색이 없어져. 근데 그거는 제가 화일을 누구한테 팔아야지만이 저랑 똑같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새벽에. 그거는 뭐 따로 문의하시면은 뭐 가능은 해요. 그 다음에 여기 US 100 있죠. US 100. 이거는 시가총액 상위 100개를 했는데 딱 다운받았더니 거기에 뭐 ADR 있잖아요. 그 다음에 잡동사니 다 빼니까 한 63개가 되더라고. 시가총액 100등 중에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인 63개야. 그리고 이게 너무 많으면 얘네가 다운을 받을 때 그 한 10분 정도를 차단을 시켜. 그 IP를 차단을 시켜. 너무 많이 접속한다고. 그러니까 뭐라고 안내가 나냐면 당신은 차단됐습니다. 60초 동안 900개 이상의 차트를 요구했습니다. 우리는 그만한 여력이 없습니다. 잠시 멈추세요. 딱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아침에 올릴 때 이거 한꺼번에 다 다운받으면 마지막 거는 다 에러가 난다고. 엑스박스가 나오잖아요. 액박. 그래서 띄엄띄엄 하니까 이것도 노가다야. 그래도 우리 그 구독해 주시는 분들 또 유튜브 그 멤버십까지 가입해 주셨는데 뭔가 하나 서비스를 더 드려야 되죠. 방송 자료를 이렇게 오픈해 갖고 다 올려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것 플러스 이거 말고 또 아이디어가 있거든요. 그 나중에 가서는 그 야동 있죠. 제 PC에 야동이 엄청 많아요. 그거를 우리 왜 멤버십들만 진짜, 진짜인 줄 알았어. 그거는 제가 파일을 팔 수 있어. <laughs> 1,000만 원. 파일 하나에 1,000만 원. 야동 없어요. 저 야동 그런 거 싫어해. US 100 볼게요. US 100은 시가총액 상위 100개 딱 보면은 당연히 S&P 500을 기준으로 했어요. S&P 500이 1번이고요. 그 다음에 애플 당연히 1등이죠. 그 대신 여기 날짜가 있죠. 날짜가. 어저께 4월 17일 날짜로 다운받았다라는 뜻이에요. 왜냐면 시가총액이 맨날 바뀌잖아요. 등수가 바뀔 거 아니야. 그러니까 4월 17일 기준으로 이것도 제가 볼 때는 두어 달에 한 번씩 그 순서 바뀌면은 애플이 1등이 될 수 있잖아요. 나중에 바뀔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거 크게 중요하지 않죠. 뭐 1, 2등이냐 2, 3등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S&P 500 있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그러니까 구글이죠. 아마존, 테슬라, 버크셔 해서웨이, 브로드컴, 메타, 이게 페이스북이죠. 엔비디아, 유나이티드 헬스, 얘는 다른 거 빠질 때 혼자 오르더라고. 타이완 TSMC, 그 다음에 존슨앤존스, 텐센트, ADR이에요. 텐센트 엄청나게 망가졌죠? 이거 보세요. 99달러에서 30달러, 37달러까지 떨어졌었어. 하여튼 이런 거를 일봉과 주봉과 월봉을 동시에 봐야 돼. 이래서 제가 그 여러분들께서 자꾸 방송할 때 이거 보여드리고 쭉 있죠? 자꾸 몇 등까지 있냐면 시가총액 100등으로 딱 다운받아갖고 잘라갖고 다운을 받았는데 그 중에 뭐 그 ADR로 막 상당된 게 막 중복된 게 막 있어. 막 메타 같은 게 막 5종목이 나와. 그래프는 똑같은데. 그래서 다 빼니까 어떻게 나오냐. 68번까지네요. 브리스톨 마이어스가 68번이네. T-모바일. 이름 모르는 것도 많더라고. Agricultural Bank of China. 이거는 중국 농공은행, Agricultural, 농상은행이라고 해야 되나? 농업은행? 농업은행이라 해야 되나? 이게 아마 ADR 형태로 돼 있을 거예요. 웰스파고 은행, AT&T, 그 다음에 맥도날드, 차이나 멀천트, 이건 중국 상업은행 뭐 이런 그 되겠죠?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중국계 꽤 크다니까. 인텔 61등밖에 안 돼? 어우, 세일즈포스 이런 거 처음 들어봐. BHP, 빌리톤 리미티드 ADR. 이것도 어떤 뭐 외국 회사, 그러니까 외국 거는 다 ADR로 상장돼 있으니까. 이거 뭐야? 다나헤어? 데나허? 뭐야? 이거 처음 봐. 잘 몰라 이런 거. 아도비 이거는 맨날 포토샵 할 때 하는 거죠. 퓨얼셀 에너지, 뭐 액센처? 이거 뭐야? 뭐 노바티스. 이거 알겠다. 노바티스는 알겠어.
아보트? 아보트랩? 어보트랩? 무슨 연구소인가 본데? 로레알 알겠다. 로레알. 나이키. 이거 보면 니케 이런 줄 알았어. 나이키. 오라클. 이제 위로 갈수록 더 눈에 익을 거예요. 시스코, 아스트라제네카, 컴캐스트, 쉘, Industrial Commercial Bank of China. 야, 중국 이거는 산업 Industrial Commercial이면은 산업과 상업이면은 뭐라고 해석해야 돼? 무슨 상공은행? 뭐라고 그래야 되나? 중국에 꽤 많이 ADR로 등록돼 있더라고. 머크 앤 컴퍼니, 이거 뭐 안츠 Banking Group, Thermo Fisher Scientific, 몰라. 버라이존, 브로드컴, 도요다, 월트 디즈니, 그 다음에 펩시코, National Australia Bank. 이거는 오스트레일리아 Bank, 이것도 ADR이네. ADR이 꽤 많더라고. ASML 이건 반도체, China Construction Bank 이거 건설은행이겠네. 중국 건설은행, 알리바바, 코스트코, 또 이것도 China야. Industrial Commercial Bank. 아까 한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다른가? 중복됐나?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네. 뭐 노보 노르디스크 이거 뭐 노르웨이 쪽인가? <laughs> 엘라이릴리, 일라이릴리인가? 엘라이릴리인가? 뭐라고 읽어 이거? 코카콜라 뭐 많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쫙 보시면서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실 수 있어요. 마우스를 이렇게 확대하면 크게 그림을 크게 보면서 여기에 시고조정 주간으로 76, 6, 2.47% 하락했고, 아니, 월간 일간으로, 주간으로는 1.78% 하락했고, 월간으로는 6.93% 하락했네. 이거 아마존이네, 아마존. 이런 식으로 이거 원래는 이렇게 보는데 확대해서 볼 때는 이렇게 얼마든지 확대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빅차트에서 땡겨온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크기를 맞춘 거예요. 제가 웹마스터잖아. 이거를 띄워놓으면 오늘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밑에 주소 있죠? 네이버 카페. 거기 제 요 화면 밑에 있어요. 그 네이버 카페 들어가서 아까 봤던 아까 뭐였지? 여기서 요거 네이버 카페 가갖고 여기 가서 여기는 맨날 방송 자료 그 자료실 자료 zip 파일로 맨날 올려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요, 멤버십 증권방이 있어요. 증권방. 지금은 6월 1일부터 할 거니까 지금은 그냥 무료, 아무나 들어갈 수 있어요. 회원가입 안 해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멤버십 하여 증권 이렇게 보고서 클릭을 하면 여기서 여기에 뜨는 안내문이 뜨고 이걸 클릭하면 방금 전에 봤던 요건 실시간. 그리고 여기서 F12를 누르면 화면을 좀 더 크게 볼 수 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 필수로 봐야 될 게 메이저. 이렇게 쭉 위아래로 내려가면서 일봉, 주봉, 월봉 보는데 그 대신 이건 실시간 업데이트는 안 된다. 그러니까 어차피 제가 장 마감하고 한 뭐 7, 8시, 9시 이전에 다운받아서 올릴 거니까 어쩔 때는 빠르면은 뭐 일찍 일어나면 뭐 6시, 7시에도 볼 수가 있을 거고, 그러니까 여기 날짜가 나오거든요. 14일 이렇게 나와요. 날짜를 보고서 아, 엘리엇이 아직 안 올렸구나, 올렸구나. 그럼 올린 다음에 쭉 보면서 엘리엇이 방송한 것도 보시고, 이렇게 아시아, 유럽, 여기에 지금 아메리카 넣어야 돼요. 아메리카, 남미랑 카나다, 뭐 브라질, 멕시코, 이렇게 아메리카 이렇게 넣을 건데, 나중에 여기다 유럽 밑에다가 넣을게요. 중요한 거는 미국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중요한 거는 요 메이저만 봐도 돼요. 메이저만 보면은 다우 몇 종목이랑 그다음에 S&P, 뭐 필라델피아, 코리아, 우리 건 봐야 되니까 독일, 이렇게 너무 많으면 방송하기 힘들어서 제가 10개로 끊었어요. 자, 요거 여러분들 활용 많이 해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멤버십 가입하시고, 그 대신 멤버십 가입하실 때 어딨지? 여기서 쭉 가면 여기 엘리엇TV 있죠. 여기 마우스 누르면요, 엘리엇TV 딱 누르면요, 제가 제 채널 중에 좀 홍보하고 싶은 거 하나 올려놨어요. 예, 제가 300년 차트 이거 한 거 여기에 딱 가시면, 여기 가보시면요, 멤버십 있거든요. 멤버십 딱 하면은 여기에 멤버십 등급이 있는데, 멤버십 가입을 딱 하면은 여기에 쭉 있어요. 여기에 기본적으로 4,990원, 요거는 그냥 가족 회원 커피 한 잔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후원해 주시는 건데, 제가 무슨 특별한 혜택을 드릴 수는 없고 그냥 개그만 좀 더 많이 할게요. 근데 네이버 회원은 네이버 거기에, 예. 그래도 가끔가다 이렇게 치맥 뭐 이렇게 해주시는 분도 있는데, 네이버 회원은 이렇게 등급을 좀 올려서 차별화를 둬야 되니까 6월 1일부터 적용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마스터 출신 엘리엇 멤버십 전용 세계증시 검색 툴 개발. 이거는 어느 유튜버도 따라할 수 없는, 그리고 불법은 아니에요. 훔쳐보는 거 아니에요. 걔네도 허용을 하는데 너무 많이 땡겨가면은 60초에 차트 900개까지만 허용을 한대. 그래갖고 한 5분인가 10분인가 먹통이 됐다가 나중에 풀어줘, 쟤네가. 그 다음에 뭐냐 이거 빅차트에서는 풀어줬어요. 이거 아마 제가 제 옛날에, 요즘은 뭐, 오늘 밤에 안 해봤는데 평일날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분명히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옛날에 그랬거든요. 근데 하도 오래돼 갖고, 근데 지금은 정책이 바뀌었을지 모르는데 이 중에 뭐 다 풀어줬을 수 있고요. 자, 요렇게 오늘 방송하고, 오늘 주식 분석하고 연구하고 하시는 분들 그래도 엘리엇TV 오셔갖고 많은 도움 받기를 바라면서, 그래도 뭔가 좀 혜택을 좀 드리려고 제가 자꾸 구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멤버십도 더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또 더 성공하는 분도 많이 생길 것 같아 갖고, 자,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못했네요. 뭘 잘못했을까? 예, 좀 헤매고 있습니다. 자, 키보드 제가 아직 손에 그 손등 그 레이저 치료한 게 있어갖고 아직 붕대를 그냥 붙여놓고 있으니까 저 손이 좀 이렇게 버벅거리는 게 있어요. 얘네들도 알아요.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